새벽 묵상 이 시간 함께 읽을 말씀은 잠언 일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아멘. 여기 우리가 살펴보는 본문 칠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은 잠언 전체의 표어이자 주제가 되는 실로 중요한 말씀이라는 거죠. 특별히 자신의 체험을 통해서 솔로몬은 이러한 사실을 깨달았고, 특별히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하는 것을 어느 누구보다도 확신을 가지고 주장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사실은 특별히 잠언 외에도 다른 성경에도 자주 인용이 되는데, 욥기 이십팔 장 이십팔 절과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에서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할 때에 경외라는 말이 있는데, 이 경외는 일반적으로 노예가 주인에게 가지는 수동적인 두려움이 아니라 자식이 아버지를 향해서 갖는 능동적인 두려움, 즉 공경과 존경을 의미하는 차원에서 경외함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여호와를 경외한다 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을 자신의 창조자로 인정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섬기는 자세를 가지는 것으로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한다라는 말을 할 때에 가장 핵심적인 것은 하나님을 마지못해서 믿는다 혹은 하나님을 억지로 믿는다는 수준을 훨씬 더 뛰어넘어서 우리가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깊고 큰지에 대해서 고백하는 신앙의 자세를 바로 여호와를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여기 뒤에 보면 지식의 근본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인데, 여기서 말하는 지식의 근본은 쉽게 설명하면 참된 지혜를 추구하는 자가 시작해야 되는 출발점이고, 동시에 가장 고상하고 훌륭한 지혜, 더 나아가서 지식의 기원과 기초라고 말하는 것을 바로 지식의 근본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지식을 얻는데 이 지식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출발점이 되지 못하면 그 사람이 쌓는 모든 지식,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세상적인 지식은 아무런 소용이 없고 그 근본 자체가 잘못된 것에서 시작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라는 말을 또 반대로 얘기하는 그런 말씀이 칠 절 뒤에 나오게 됩니다. 칠 절 뒤에 보면, 칠 절 하반부에 보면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는 어떤 사람인가? 즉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 더 나아가서 지식의 근본이 여호와를 지식의 근본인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자체를 하지 않는 자가 바로 미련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미련한 자는 어떤 사람인가? 이해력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아주 고집이 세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는 사람을 미련한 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충고를 멸시하는 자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자신의 나쁜 생각과 나쁜 마음 때문에 잘못된 길에서 전혀 돌이킬 줄 모르는, 모르는 그런 사람이며 완전히 지혜로부터 동떨어진 사람을 바로 미련한 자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인데 미련한 자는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라는 거죠. 그래서 그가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참 지혜를 얻을 수도 없고 참 지혜와 참 훈계를 멸시하는 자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팔 절에 보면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 아들은 바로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죠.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내 아비는 바로 르호보암의 아버지인 솔로몬이고 잠언의 대부분의 저자입니다. 그리고 내 어미는 르호보암의 어머니였던 나아마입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특별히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일반적으로 아버지가 훈육을 담당을 하고 그래서 그 훈육에 의한 훈계를 자녀들에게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 당시 유대 어머니들은 가정에서 일반적인 도덕과 법을 가리키며 특별히 성경에서 말하는 율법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가정에서 전해 내려오는 참된 지식을 네가 거부하지 말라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어지는 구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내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내 목에 금사슬이라.
여기서 말하는 아름다운 관이라고 하는 것은 은총의 관으로서 부모가 교훈하는 훈계와 법을 중시하는 자녀들이 종국에 맞이하게 될 영화로운 상태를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름다운 관이라고 하는 이 말은 결국 영화의 상태에 이르게 되는데, 이 영화의 상태는 성경에 보면 그 승리자의 관과 그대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승리자의 관과 그대로 연결이 되면서 우리의 삶이 결국 천국에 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에 쓰여주시게 될 그 승리자의 관과 여기서 말하는 아름다운 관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그 성화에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화의 단계를 넘어서서 결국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우리의 삶의 가장 마지막 끝, 그 마지막 끝의 단계인 성화의 단계에 이를, 영화의 단계에 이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에 쓰여주게 될 그 승리자의 관과 동일한 하나님의 지혜, 그 아름다운 관을 연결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뒤에 보면 내 목에 금사슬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금사슬 역시 아름다운 관과 그대로 연결이 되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 당시 팔레스타인 사회에서는 목걸이로 사용되는 금사슬은 전통적으로 명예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상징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애굽의 바로 왕이 요셉에게, 그리고 바벨론의 벨사살 왕이 다니엘에게 왕과 같은 권세와 위엄이 있다라고 그 의미를 부여할 때에 그 다니엘과 요셉에게 금사슬을 걸어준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명예를 상징하는 것이고, 바로 이것은 그 권세와 위엄을 이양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면 가장 중요한 것은 칠 절입니다. 이 잠언 전체에서 핵심적으로 말한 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는 거예요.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우리가 올바로 가장 그 시초인, 가장 기초이지만 너무너무나 중요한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 우리가 가장 먼저 우리의 삶의 자세를 잡지 않게 되면 우리가 이 세상적 지혜와 학식이 아무리 가득 차도 이 칠 절 말미에서 이야기하는 미련한 자의 비하, 미련한 자와 다를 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련한 자들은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고 여호와를 따르지 않고 여호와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참 지혜와 참 훈계를 멸시하는 자들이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지식의 가장 근본, 가장 그 기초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것은 바로 우리가 우리의 머리에 쓰게 될 아름다운 관이 있다는 것을 기억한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죠. 이 관은 이 세상에서 완전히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품에 갈 때 쓰게 될 그 승리자의 관과 그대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승리자의 관과 연결이 됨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한 데 이르러서 주님을 더욱더 알기에 힘쓰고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